위대한 과학자들은 seldom, 거의 뭐뭐하는, 좀처럼 뭐뭐하는, 거의 아니래. 부정표현이야? 아니래. 뭐가? 반짝 스타가 아니라고. 반짝 스타가 아니야. One hit, 히트작이 하나밖에 없는 그런 wonder 스타가 아니라고. 뭔 말이야? 그러니까 위대한 과학자들은 한 번 성공하고 끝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럼 뭔 말이야? 계속해서 성공한다 이 말이야. 위대한 과학자들은. 그래서 구체적인 사례가 뭐야? 이 위대한 과학자의 구체적인 예시가 뉴턴이죠. 뉴턴은 대표적인 예시야. 즉 어떠냐면 뉴턴의 역학, 이 성공을 했어. 봐봐. 뉴턴 역학을 성공했거든. 그걸 넘어서서 그 뉴턴이 발전시켰어. 그 이론을, 중력 이론을 발전시켰고, 중력에 대해서도 또 발전시켰고, 미적분학을 또 발전시켰고, 운동 법칙을 또 발전시켰고, 그다음에 optimization, 이 최적화도 발전시켰다고. 이게 다 뭐냐 이게? 이게 뭐야? 성공이야. 성공을 한 번만 했냐? 아니, 여러 번 했다고. <clears throat> 뉴턴이 성공을 여러 번 했다고. 사실 잘 알려진 과학자는 다 똑같은 위대한 과학자들이야. 잘 알려진 과학자, 위대한 과학자는 종종 관여된대. 어디에? 많은 발견에. 뭐라고? 몇 번이야? 한 번이야? 여러 번이야? 여러 번이라고. 여러 번이야. 여러 번의 발견에 관여해. 즉 근데 이 현상이 뭐냐면 아마도 설명된대. 뭐에 의해서? 매튜 이펙트에 의해서 설명, 설명된대. 뭐라고? 성공한 사람은 그 다음도 성공하고 그 다음도 성공한다고. 이게 바로 뭐라고? 매튜 이펙트야. 한 번 성공하면 그 다음 성공이 자동으로 따라오고 또 따라오고 성공하면 계속 성공한다. 이게 매튜 이펙트예요. 근데 실제로 이 초기의 성공이 <clears throat> 실제로 이 초기의 성공이 가장 처음에 성공했어. 근데 이게 may offer, 부여한대요. 그 과학자에게 뭘? legitimacy, 정당성을 부여하고 또 향상시킨대. <clears throat> 동료 인식을 향상시키고 그 다음에 지식을 제공해. 뭐에 대해서? 어, 성과를 내는 방법. 그 다음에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식을 제공하고 또 사회적 지위를 높여주고 그 다음에 끌어들인대. 자원과 우수한 그런 협력자들을 끌어들여. 오케이? 이게 뭐 때문이야? 한 번 성공하니까. 아? 일론 머스크 알아요? 예를 들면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가 뭐 만들었어? 테슬라 만들었죠. 자- 전기자동차. 이걸 성공했잖아. 맞아? 성공하니까 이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을 보고 한번 성공하니까 이 사람 엄청난 사회적으로 인정을 하죠. 그러니까 여러 우수한 자원들이 여기 다 몰리는 거야. 그럼 이 일론 머스크가 그 다음 뭐 만들었냐? 스페이스엑스 알아요? 화성 간다고? 로켓 쏘고 하고 있잖아 지금. 그까지도 성공했죠 지금. 맞나요? 그래서 초기의 성공이 그 과학자에게 여러 가지 이점을 준다 이 말이야. 여러 가지 이점을 준다고. 그리고 이 각각 이런 보상들, 잠깐 봐봐.
여기에서 나온 이 가- 이러한 보상들이 뭐야? 지금 여기 나온 거야, 지금 다 이러한 보상이니까 첫 번째 정당성 부여, 동료 인식, 그 다음에 어떻게 성과를 내는지, 어떻게 성공하는지에 대한 지식 세 개, 그 다음에 사회적 지위 네 개, 그 다음에 자원과 우수한 협력자 다섯 개, 이 다섯 개, 이 다섯 개 이야기하는 거라고. 오케이? 이러한 각각의 보상들, 이러한 보상들이 각각이 더욱더 높인다. 뭘? 그 사람의 가능성. 어떤 가능성? 어떤 가능성? 어떤 가능성을 높여? 성공의 가능성을 높인다. 근데 어떤 성공이야? 어떤 성공이야? Another, 또 다른 성공이라고. 또 성공한다고. 한번 성공하면 유명해져. 맞아요? 사람들이, 사회가 인정을 해. 맞아요? 주목을 엄청나게 받아. 그런 상태에서 엄청나게 우수한 자원과 인력이 나한테 있기 때문에 또 성공한다고. 이게 바로 뭐라고? 매튜 effect라고. 됐냐? 근데 여기서 글의 흐름이 바뀌어요. 여기서 글의 흐름이 바뀐다고. 예. 하지만 하지만 there's 이때 an appealing alternative explanation. 매력적인 대안이 되는 설명이 있대요. 지금 앞에는 뭐였다고? 매튜 effect였다고. 맞아? 봐봐. 매력적인 대안이 되는 설명이 있다고. 다른 설명이 있다 이 말이야. 그 사람이 한 번 성공했는데 계속 성공하는 거 있죠. 근데 이게 이걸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다른 방법이 있다고. 매튜 effect 말고. 즉 위대한 과학자는 갖고 있어 여러 번의 성공을. 위대한 과학자니까 여러 번 성공해. 그리고 지속적으로 성공을 해. 그들의 과학적 노력에 있어서 성공을 해. 계속 성공한다고. 계속 성공을 해. 근데 봐봐. 뭐 때문이야? 단지 뭐 때문에? 여보세요? 단지 뭐 때문에? They are exceptionally talented. 뭐 때문에? 비범하게 유난히 재능이 있기 때문이라고. 이것 때문이라고. 됐어요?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라고 지금. 과학자가 성공하고 계속 성공하는 이유가 하나는 뭐라고? 매튜 effect라고. 성공하니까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에? 여러 가지 지원, 자원도 엄청나게 후원을 받는단 말이야. 오케이? 그런 상태가 또 성공한다고. 이게 매튜 effect고 또 다른 설명은 뭐라고? 그 사람이 재능이 뛰어난 거라고. 그냥 재능충이라고. 그 사람 자체가 그냥 천재라고. 천재니까 그 다음 프로젝트도 성공한 거라고. 뭐 관심을 받든 말든. 오케이? Therefore, 그러므로 미래의 성공은 잘 봐. 그러므로 미래의 성공은 뭐냐? 또 다른 성공이야. 또 다른 성공이야. 또 다른 성공은 다시 돌아간대. 누구한테? 그 사람들에게. Who have had success earlier. 이전에 성공했던 사람에게 돌아간다고. 근데 봐봐. 이전에 전에 성공했던 거. 어, 과거에 과거에 성공한 사람한테 돌아가는 거야. 또 다른 성공. 근데 봐봐. 이유가 중요하다고. 이유가. Not A but B야. A가 아니라 B라고. 뭐 때문에 아니라? 이 이전의 성공에 의해서 제공된 그 이점 때문이 아니라고. 이건 뭐냐 지금? 아까 지금 그 파란색 동동이죠. Matthew effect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전의 성공에 의해서 제공된 이점, 즉 이것 자체가 지금 Matthew effect라고. <clears throat> 성공이 반복되는 이유는 처음에 성공이죠. 한마디로 최초의 성공. 최초의 성공에 의해서 제공된 그런 이점. 아까 지금 뭐 <clears throat> 자원 또는 훌륭한 인력들이 막 지원한다고 했잖아. 맞아? 인정도 하고 정당성도 부여하고 이 사람 말에 대해서. 그것 때문이 아니라 뭐 때문이다? 왜냐하면 그 초기의 성공이 맨 처음에 그 성공했던 게 그게 뭘 나타내? Was indicative of 뭐뭘 나타내기 때문이야. 뭐를? 뭐를? 재능. 그 사람이 그냥 재능 있는 거야. 숨겨진 재능. 그 사람이 그냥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라고. 그래서 Matthew effect는 Matthew effect는 상정한다. 가정한다 이 말이야. 가정한다. 뭐를? 성공 하나만으로. 성공 하나만으로 증가시킨다. 미래의 확률. 네, 또 다른 성공의 확률을 미래의 가, 어, 확률을 증가시켜요. 또 다른 성공. 미래의 또 다른 성공의 확률. 또 다른 성공을 증가시킨다. 라는 게 Matthew effect라고. 맞냐? 그런데 이렇게 가정하면 뭐한데? 제기한대요. 문제, 어떤 질문을 제기하게 된대. 그리고 질문을 제기한다. 자, 어떤 질문이냐면 the status, 이 지위라는 게 좌우하냐? 결과를 좌우하는 거냐? 이 결과는 뭐야? 성공이야. 또 다른 성공이라고. 지위가 또 다른 성공을 좌우하는 거냐? 아니면 그 지위가 it은 status야. 그 지위가 단순히 반영하는 거냐? 근본적인 재능을 또는 자질을. 이 지위는 뭐야 근데 갑자기? 처음에 성공하니까 뭐가 생겨? 높은 지위가 생긴다고. 맞아? 근데 이 지위 때문에 이 지위 때문에 여러 지원을 받아가지고, 맞아? 여러 지원을 받아서 또 성공하는 거 아니야? 이게 Matthew effect? 아니, 맨 처음에 성공했어. 지위가 높아졌어. 맞아? 근데 이 지위는 뭘 의미하는 거야? 재능충을 의미하는 거야. 이거네 이거야. 오케이?
다시 말하면 is there really Matthew effect after all? 다시 말해서 결론적으로 there is there are there is there are는 있냐 이거죠. 있다. 근데 의문문이니까 있냐? 정말로 Matthew effect라는 게 있냐라고 질문을 던지고 끝내요. Matthew effect라는 게 실제로 존재하는 거야? 있어? 라고 질문 던졌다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성공이 성공을 낳는다 라는 거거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설명하는 방법이 두 가지라고. 잘 듣고 있냐? 성공이 성공을 낳는 이유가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다고. 하나는 Matthew effect, 하나는 재능. 그 사람의 온전한 재능 때문이다. 오케이? 근데 두 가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맨 마지막에 <clears throat> 맨 마지막에는 어떻게 끝나? 근데 Matthew effect가 있는 거 맞아? 라고 했잖아. 그럼 이 글을 쓴 필자는 어느 쪽으로 기우는 거야? 재능으로 기우는 거라고. 재능 쪽으로 기울고 있다고. 됐어요? Seldom 뭔 뜻이야? 거의 뭐뭐 않는이라는 뜻이라고. 거의 뭐뭐 않는. Hardly 또는 scarcely, rarely, 또 barely까지. 그럼 이거 완벽한 거죠. 거의 뭐뭐 않는. 다 똑같아. Seldom, hardly, scarcely, rarely, barely 다 똑같다고. 이 자리에 쓸 수 있다고. 그다음 뭐뭐에 참여하다 할 때는 be involved in이죠. Be involved in, 뭐뭐에 참여하다. 왜냐하면 이 involve가 참여시키다는 뜻이야. 관여시키다는 뜻이야. 그럼 이 과학자가 과학자가 누군가를 참여시킨 상황이야? 아니면 과학자가 지금 참여되는 상황이야? 참여되는 상황이니까 반드시 be involved 써야 한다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 현상이 이 현상이 지금 Matthew effect에 의해서 설명되는 현상이니까 explained, ing 하지 말라고. explaining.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예시가 뭐라고 봐봐. 그러니까 너무 길어서 너무 많아서 표시 안 했는데 봐봐. 한 번 성공했죠. 한 번 성공하니까 <clears throat> 정당성을 부여하고 봐봐. 동료 인식을 높여주고 지식도 제공하고 그 다음에 일단 사회적 지위도 높여주고 그 다음에 어떤 자원도 끌어들이고 자원과 이런 협력까지 다 끌어들인다고. 이게 지금 다 뭐냐? 이런 보상이라고. 성공에 의한 보상이라고. 최초의 성공에 대한 보상이라고. 맞아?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뭐라 나왔어? Status로 나왔다고. 파란색 동글뱅이라고. 파란색 동글뱅이라고. 오케이? Status. 아까 전에 파란색 동글뱅이 표시했잖아. 처음 가장 맨 처음에 성공한 그 성공에 의해서 만들어진 보상들이라고.
잠깐만. 근데 앞에 이렇게 문장이 존재해요. 앞에 이렇게 문장이 존- 존재한 다음에 그 다음 봐봐. 여기에 컴마 찍고 ing 뭐야? 뭐야? 분사구문이야. 근데 그때 선생님, 분사구문인데 그냥 컴마 찍고 ing가 아니라 여기 왜 앞에 뭐가 달라붙어 있죠? 이건 뭐냐? 이 분사구문의 뭐라 그래? 분사구문의 뭐야? 의미상의 주어라고. 잠깐 봐봐. 주절의 주어가 뭐냐? 주절의 주어가 뭐야? 초기의 성공이죠. 최초의 성공. 이 단어와 최초 성공과 이러한 보상들의 각각 주어가 같냐 다르냐? 주어가 다르니까 살려놨다고. 됐어요? 그럼 여기 나오는 갑자기 her가 누구야? 그녀의 가능성이, 성공 가능성이 그녀가 누구냐고. 과학자죠. 표시해놨다고. 표시해놨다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시제가 뭐야? 어차피 현재 시제죠. 일반적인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제를 썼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잖아. 여기 원래 문장이 뭐냐면 and each만 쓸게. And each of these pay off further further increases increases 이거였다고. 그리고 각각은 더욱 증가시킨다. 성공 가능성 이거라고. 오케이? 근데 여기서 뭐 한 거야? 이 and가 뭐야? 접속사. 이 상태에서 지금 뭐 한 거야? 분사구문 만든 거야. 분사구문 만들기. 접속사 생략. 그 다음에 아까 주어가 최초의 성공이었죠. 최초 성공과 이 주어가 같아 달라? 다르죠? 다르니까 뭐 한 거야? 살려놨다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ing. 그래서 increasing이 된 거라고. further increasing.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 된 거라고. 됐어요? 그래서 이거 뭐라고 하냐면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해. 어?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뭐라고 이해하면 돼? 독립된 주어가 존재하는 분사구문이라고. 독립주어 분사구문. 독립된 주어가 존재하니까. 오케이?
가능성이라고 할 때 반드시 여기 s가 붙어야 돼. odds. 듣고 있냐? 가능성이라는 명사가 되려면 원래 odd라는 건 이상한이라는 형용사야. 근데 s를 붙이면 가능성이라는 명사가 된다고. 그다음에 대안이 되는 매력을 유발하니까 appealing. Appealed 하지 말라고. 매력을 유발하는 매력적인 대안이 되는 설명이니까 appealing. 그다음에 이 사람들이 유난히 재능이 있다라고 할 때 talented야. 재능이 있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신으로부터 재능을 받은 거니까 talented야. Talenting 같은 건 없어. Talenting 이런 건 없다고. 그다음 당연히 who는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Those는 뭐만 사람들이죠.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반드시 have 써야죠. Those는 사람들이라고. 복수니까 일단 have 써야 한다고. Has하면 안 돼. 그다음에 not A but B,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A가 아니라 B 때문이라고. A 때문이 아니라 B 때문이라고. 그러니까 숨겨진 재능이니까 hidden talent. Hidden, hiding 하지 말라고. 그럼 말이 안 되잖아. Hidden 숨겨진 피피 재능. 잠깐만. 여기에 여기에 여기는 왜 because of를 쓰는 거고 여기는 왜 because를 쓰는 거야? Because of는 전치사죠. 전치사는 뒤에 뭐만 나와야 돼? 명사만 나와야 돼. 여기에 이점이라는 명사만 나왔기 때문에. 이건 뭐냐 지금 선생님 이거 동사 아닌가요? 이거 동사냐? 아니 피피죠. 꾸며주고 있다고. 이전의 성공에 의해서 제공된 이점 명사만 있기 때문에 여기는 반드시 뭐 써야 돼? Because of를 써야 되고 이 뒤에는 주어 동사 절이 나온다고. 그때 뭐 써야 돼? Because 써야 한다고. 됐나요? 여기에다 because of 하면 돼, 안 돼? 안 되고. 여기다 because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앞에 완전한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이 존재한다면 그 다음에 컴마 치고 ing 분사구문. 컴마 치고 ing 분사구문. Raising the question, 질문을 제기한다. 그럼 이걸 단어로 보면 돼요. Be indicative of, 뭐뭇을 나타내다. Be indicative of, 뭐뭇을 나타내다. 단어로 외우라고.